이번에 볼 영상은 아주 오랜만에 조선의 사랑꾼에 찾아온 커플입니다.
오랜만이요?
네, 조선의 사랑꾼과 연애부터 결혼, 임신까지 대장정을 함께했던 분이죠.
아, 원혁 수민.
아, 보고 싶었어.
네, 그래서 수민 씨 임신 이후 가족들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함께.
그게 벌써 6, 7개월 됐나?
네.
그러니까 와, 진짜 빨라.
그치.
나는 빚지고 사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. 어? 뭐야? 뭐야 이게? 응? 여기서 이게 나오는데?
어머. 편지도 있는데. 편지도 있는데.
누가 나보고 호르몬 수치가 낮대. 누가 내가 남성성이 낮다 그래? 누구야?
아빠래. 아빠가 이제 널 위해서 강한 사람이 될게. 이제 눈물 안 흘리고 오늘만 흘린다 진짜.
뭐라는 거야?
수민이가 낳은 내 손주 양쪽 무릎에 앉혀놓고 그때까지 살고 싶어. 그래서 빨리 나라고 그러고 싶어.
많이 기다리셨어 진짜.
그와 더불어 새로운 직책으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. 뭐야? 쟤네들 뭐야? 아, 아니 이렇게 빨리 기대도 안 했는데.
내 딸이.
아, 그렇게 원하던.
뭐야?
진짜야? 말도 안 돼. 엄마 어떡해.
와. 와. 아이고.
감사합니다. 어떡해.
이야, 진짜.
갑자기 또 감동스럽네 또.
다 울었어.
진짜야?
우는 걸 보고 또 울어.
와. 아이고.
감사합니다.
혹시 뭐 이름이나 이런 거는 혹시?
태명 있어요.
태명? 있어? 태명.
태명을 오빠가 미리 정해놨었거든요. 애기 생기기 한 2달 전? 네.
태명.
팔복이. 팔복이.
팔복이.
성경에 나오는 8가지의 복 해가지고 팔복.
헤이, 팔복이.
너 태어나는 날 할아버지가 너 한번 실컷 웃어볼게.
행복하다. 기다릴게. 고마워.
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행복해줘서 고맙습니다. 팔복아. 응, 팔복아.
진짜 얼마나 이뻐하실까?
또 다시 또 우셔.
저거 왜 나왔어? 얘기하는데 왜 나왔어?
아직도 울고 있어?
나 지금 팔복이랑 얘기 좀 했어.
와.
아, 어떻게 지내시지?
되게 오랜만이죠?
다 5개월 되지 않았나?
다 5개월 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최고
팔복이 아빠 원혁입니다. 아, 네. 육아 공부하고 있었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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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나와가지고 저렇게.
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에. 이 많은 카메라 너무 무섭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오랜만입니다.
팔복이 하우스입니다.
작년에 봤던 친구들 다 왔네.
진짜 반갑네.
새해 복들 많이 받아. 다 장가가고 시집가고.
수민 씨, 배가 엄청 나왔는데 진짜.
다른 사람이 됐어.
숨어 있다 나오지. 바로 봤네.
어머, 어머, 어머. 엄마 분위기가 나는 거죠, 이제 엄마 분위기가.
엄마가 되는구나, 저렇게.
지금 몇 주째예요?
지금 24주.
24주. 7개월 차.
꽤 많이 나왔네?
네, 7개월 차예요.
엄청나.
짜잔. 아빠 배보다 많이 나왔어.
내가 졌어. 물려줬어. 이게 오래 서 있으면 힘드니까 어디 걸쳐 있.
네네네. 네네네. 괜찮으세요?
네.
방석은 무슨 방석이에요?
꼬리뼈가 요즘 아파가지고.
오래 앉아 있으면 꼬리뼈가 아프거든요. 근데
외출할 때도 가지고 다녀야 돼요.
애 안 가져봤으면 말을 하지 마.
아빠 가져봤어?
만삭의 체형을 내가 달고 살았지.
어떻게 지내셨어요? 근황 좀 말씀해 주세요.
왕후마마를 모시고 사는 그 심정을 이제 알았지. 마마. 지금 자리 배치도를 볼 때도 제일 높은 곳에 앉아 있잖아.
아무래도 조심해야 되고 하니까.
옆에 영의정, 좌의정 이렇게. 그지?
날 내려다보고 있잖아. 우린 올려다보고. 난 머슴이야. 머슴.
여기 장금이 아니야. 김신이가 김장금.
저는 거의 멀티인 것 같아요. 네.
다 하지.
뭐 배달도 하고 마사지도 하고.
진짜?
여왕이시네.
근데 나는 수민이가 임신을 하면서 한 가지 반가운 거는 나의 모습으로 오더라고.
외모가?
외모가. 옛날에 붕어빵에 출연했을 때 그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
아니 내가 거실에 나오면 엄마가 갑자기 어머 아빠 온 줄 알았네.
근데 교회 갔는데 너네 시어머님이 못 알아봤대.
아니 나 그건 좀 그래.
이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못 알아보는 그런. 야.
교회에서 어머님 어머님 그런데 계속 두리번거리시는 거예요. <laughs> 어디서 어머님 소리가 나지? 그래서 두리번거리서 어머님 어머님 그랬더니 이렇게 하다가 와 <laughs> 되게 한참 만에 그러더니 아버님도 못 알아봤어요 그날.
진짜.
못 알아볼 수 있겠다 근데.
근데 살이 그 체중이 많이 지금 늘었어요?
네, 많이 늘었죠. 한 20kg? 네.
벌써 7개월인데 많이 늘었네.
이제 두두두 더 늘거든 사실. 이제 조절하셔야 돼.
저기서 더 늘어?
예, 이제 더 배가 급속도로 나와요. 6개월, 7개월 이후로는. 진짜 숨을 못 쉴 만큼. 힘들 거야. 아마 엄청 힘드실 거예요, 저렇게.
맨 처음에는 살찌는 게 조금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살아야 되니까 살 생각도 안 나요. 일단 살자.
그렇지. 지금 이제 아이 생각밖에 없는 거지.
그럼 지금은 그래야 돼요.
당연하지.
팔복이 정확하게 예정일이 언제예요?
정확하게는 5월 5일, 6일 그때 어린이날.
아 진짜?
딸이에요, 아들이에요?
궁금해.
딸입니다.
너무 좋다.
딸이에요, 딸.
수민이 닮은 예쁜 딸 낳았으면 좋겠다.
만세!
왜냐면 기도를 많이 했지. 첫 딸을, 첫 손녀를 키워보고 싶었지. 왜냐면 내가 수민이를 키워봤기 때문에 수민이가 어떻게 자라는 그 과정을 내가 알잖아. 그러니까 그대로 손녀를 하나 키우고 싶었어. 근데 그 손녀라고 그러니까 엄청나지. 기다렸던 선물이 오는 거지.
근데 이제 첫째 딸은 무조건 아빠를 닮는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양가가 걱정이 많습니다.
무슨 걱정을?
네, 눈을 좀 크게 뜨세요.
무슨 걱정?
그 초음파 사진도 모아두고 계세요?
네.
보여드릴까요? 아, 이거.
아, 궁금하다, 궁금하다, 궁금하다.
저희가 이것도 앨범을 맞췄어요. 이렇게 팔복이.
야, 저렇게 다 사진첩으로 모아놨네.
맨 처음엔 진짜 요게 여기 지금 콩알 만한 게 지금 팔복이에요. 콩알 만한 게.
난 팥인 줄 알았어, 팥. 소화 안 된 팥.
보이지도 않죠. 근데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이제 보시면은 조금씩 커요.
신기하다, 신기해.
이제 조금씩 이렇게.
아, 저렇게 지금 머리가.
네.
아, 저게 머리야?
아, 하리보. 하리보가 돼 이제.
거의 매주 찍었네.
네.
어머, 너무 코, 이만한 코가.
이쁘다.
이마가 어디 있어?
이 머리, 왼쪽이 머리.
이마가 어디냐?
얼굴을 하늘을 보고 있잖아.
같이 보고 있는데.
여기 코 이렇게.
여보.
이렇게.
저 머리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있는
거죠. 하늘을 보고
이렇게?
네네네.
하늘을 보고 누워 있는 거예요.
알겠죠?
아, 이뻐. 얼마나 이쁠까.
그리고 초음파 보러 가는데 장인어른이 따라가는 집 있어요? 희한하죠?
아, 법적으로 안 돼? 괜찮아?
심장 소리 들으러 처음에 같이 갔었어요.
가셨는데
아기가 심장이 뛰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려고.
어머!
네.
아, 여기까지 보통 안 들어오시는데?
아기 심장 뛰는 소리 한 번만 들어볼게요.
네.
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너무너무 잘 키워서 오셨어요. 아유, 어떻게 <laughs> 신기하시죠? 네.
근데 대부분 그거 듣고 이제 엄마나 아빠가 <laughs> 울어야 되잖아요. 근데 아빠가 울어서 저희는 눈물이 쏙 들어갔어.
근데 가서 병원에서 이런
왜 따라가? 친정 아빠 따라가는 사람이 어딨어.
그래서 아빠가 이 다음에는 안 따라왔잖아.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찾더라고. <laughs> 아버님 항상 오시던데 오늘은 무슨 일 있으신가? 막.
아, 그 신기한 게 아니라 신비하더라고.
그렇죠.
그 조그만 거기에 벌써 심장이 생겨가지고 그 심장 소리가 그렇게 우렁차 또. 맞아 안 맞아?
맞아.
어?
와, 정확한 표현이다.
이게 기차 소리로 들리면 딸이고 말발굽 소리로 들리면 아들이고 뭐 이런 게 있어요.
나 지금 방금 기차 소리 같았거든.
예, 그러면 딸이에요. 예.
아.
나도 그거 100번 들었어요. 그런 게 있어요.
정확하지 않은 사실을 지금.
예.
아니야. 다 경험에서 얘기하는 거지. 보라의 경험으로.
네, 그런 설이 있다고 우리끼리 그냥. 우리끼리 그냥.
나 기차 지나가는 줄 알았어.
맞잖아요.
맞아, 똑같다.
그 옛날에 증기기에 그 식으로 얘가 심장의 소리가 정말 세더라, 강하더라고.
너무 좋아하신다.